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여기서 저는 지금 이 큰 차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를 시승을 했는데요. 이 차가 보통 한 일억 원 초반대, 일억 이삼천만 원 정도 하는 고가의 차량이기 때문에 그동안 캐딜락은 시승 행사를 에스컬레이드를 가지고 이렇게 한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 굉장히 이례적으로 이렇게 행사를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에스컬레이드가 기존에도 있었죠. 그 차에 옵션들을 추가해서 플래티넘 트림을 만들어서 가져왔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달라진 거는 여기 전면에 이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 여기 선이 좀 더 들어가면서 좀 디자인상 약간의 변화를 줬다는 거고요. 이 캐딜락의 방패형 엠블럼, 제 손 한 뼘이 넘어갈 정도로 크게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캐딜락의 디자인들이죠. 앞과 뒤에 램프들이 직선으로 아래로 뻗어가는 디자인인데 여기 다섯 개의 엘이디 램프가 이렇게 쫙 들어있고요. 그 밑에 라이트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세로형 디자인을 딱 보는 순간 어, 이건 캐딜락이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상징적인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모습에 보면은 이 트림을 가져오면서 바뀐 게 이 휠이에요. 한정판 휠 같은 것인데 이십이 인치이고요. 타이어가. 캐딜락 디자인을 보면은 여기가 살짝 저는 요거 어색하다고 생각했는데 도심형 SUV 이런 걸 지향하면서 일단 사각형의 아치를 만들어서 에스유브이의 특징은 그대로 가지고 있기는 해요. 근데 요런 데다가 뭔가 플라스틱을 덧댄다거나 이런 것들을 대부분 많이 하는 디자인인데 이 캐딜락은 그런 건 하지 않았어요. 뭐 이런 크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덧댄 거 조금 달라진 모습이고, 승하차 하면서 가장 달라진 모습은 바로 요거죠. 요 발판. 문을 딱 열면은 전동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게 전동식이 아니라 일종의 고정하는 발판 그런 거여서 승차감, 하차감에 이게 굉장한 역할을 하는 상황이고, 발판은 이렇게 해서 슉 들어가고요. 사실 요즘 많이 볼 기회가 있어서 그다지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길이는 차 길이가 오천백구십 정도 돼서 거의 오 점 이 미터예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차 중에는 카니발보다 더 길고 제네시스 이큐 나인헌드레드 같은 차들하고 비슷한 길이가 되겠고요. 사실 이 높이가 더 인상적인데 이 높이가 일 점 구 미터예요. 어지간한 성인보다 더 큰 키가 되는 거죠. 이 옆에 폭도 이 미터 가까이 되다 보니까 실내 공간은 진짜 굉장히 넓습니다. 삼 열까지 돼 있어서 이게 둘, 둘, 셋 이렇게 앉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 인승인데 그레이 마켓, 그러니까 병행 수입으로 가져온 것들은 이거보다 더 많은 사람을 태울 수 있게, 이를테면 형식 승인을 십 인승이나 십일 인승으로 받아서 전용 차선을 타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거는 요 뒤에가 더 길죠. Long body 모델. Long body 모델은 근데 공식 수입하는 건 아니고 병행으로 가져오는 그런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일단 제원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차 중에 진짜 보기 드문 엔진이에요. 육 점 이 리터 V형 팔 기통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솔린이거든요. 특징적인 거는 팔 기통을 사용하다가 고속주행이나 뭐 이렇게 힘이 많이 필요 없는 경우에는 기통 휴지 기능이 있어서 사 기통으로만 바꿔서 사용을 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이게 뭐 공인연비는 여기 보면은 복합이 육 점 팔, 리터당 육 점 팔 킬로미터고요. 고속도로에서는 좀 올라가서 팔 점 오까지 나오는데 실제 고속도로 주행해보면 이거보다 좀 더 잘 나온다고 하네요. 어, 이 차에 이를테면은 탄생의 비화 같은 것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차는 미국에서 픽업트럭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샤시를 프레임 가진 구조를 가지고 있고 굉장히 단단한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차예요. 그리고 무거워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크고 무겁고 단단한 차를 럭셔리하게 꾸며서 파는 것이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더라고 보면 됩니다. 뒷모습을 보시면은 뒷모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길게 램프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좀 세련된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알이 불이 들어오는 요게 딱딱딱딱 보이면서 좀 이렇게 면을 사용했다거나 이런 거랑은 조금 다른 그런 구조로 돼 있는데, 어, 일단은 뒤에서 봐도 되게 커요. 제가 백팔십이 조금 넘는데 키가, 어, 저보다 더 크죠, 차가? 이렇게 큰 차의 구조가 돼 있고요. 머플러는 이쪽에 하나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소리는 굉장히 팔기통이다 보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우르르릉 하는 이런 소리가 나고 있어요. 어, 트렁크를 살짝 열어볼까요? 저희 가방이 있기는 한데, 어, 버튼을 눌러서 트렁크를 열면은 확 열립니다. 근데 이게 지금은 삼 열을 개방한 상태, 이 삼 열을 의자를 세운 상태고요. 여기에 저희 뭐 짐들, 카메라 이런 카메라 가방 넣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뭘 적재하기에는 그다지 공간이 넓지 않아요. 이 차는 short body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고, 어, 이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시트를 폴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그냥 버튼 눌러서 폴딩하는 구조인데 이거를 접으면은 그래도, 어, 공간이 좀 생기긴 하는데 이것도 제, 저희가 요즘 최근 살펴본 에스유브이들처럼 그다지 입구가 높은 편은 아니에요. 이게 뭐 미니밴 이런 거하고 사실 비교할 건 아닌데 여기 요만큼의 요 폭이 있는데 제가 요즘 줄자 가지고 다니거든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폭 사이에는 살짝 들면은 공구 같은 것들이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공구 같은 거를 넣는 함이 있고 그 위에, 어, 평평해 보이지만 사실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올라와 있는 거죠, 트렁크 바닥에서. 그리고 여기서부터 화물을 적재하기 위해서 입구는, 어, 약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입구가 되네요. 칠십팔 센티미터니까 저희가 재본 다른 에스유브이들, 이를테면은, 어, 뭐 최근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차가 팰리세이드니까 그 차들도 한 칠십 센티미터대 이 공간 높이가 나왔었거든요. 그거하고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스컬레이드의 운전석을 타려고 탁 들어서면은 좀 이 느낌이 남다른데요. 여기가 일단 높아요. 이게 제 무릎에서 조금 아래까지 이 공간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어, 스텝을 바꿔야 돼요. 이를테면 스텝이 어, 세단 승용차 같은 걸 탈 때는 오른발부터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마 치마 입은 여성분들은 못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 발판 옵션이 중요한데, 발판이 있다 보니까 왼발부터 왼발을 올라가고 스티어링 휠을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가 됩니다. 이게 이렇게 탑승해야 되기 때문에 이 운전석을 제외한 나머지 좌석에는 모두 다 손잡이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손잡이를 잡고 탑승을 하게. 그건 마치 뭐 화물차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태생이 어, 그런 픽업트럭, 트럭에서 온 거기 때문에 뭐 그런 큰 구조하고 이런 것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실내를 일단 살펴보면은 여기 이 엔진 스타트 버튼이 있고요. 제일 특이한 거는 요 레버죠. 변속기가 여기 달려 있어요. 이거는 미국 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삼십 년 전에 봉고 같은 것들이 요런 어, 칼럼 형태가 있었죠. 스티어링 휠 앞에 보이는 계기판은 전부 다 엘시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을 만들어서 넣어놨는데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거를 활성화시키면은 나오는 그림들이 또 달라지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거를 조절하기가 진짜 편해요. 여기를 그냥 올리고 내리고 버튼 누르면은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관련된 것들을 좀 복잡하게 세팅하는 차들도 많이 있는데 이 차는 그런 건 아니고 아주 심플하게 세 개의 버튼으로 여기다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사륜구동 모드가 있어서 여기에 다이얼로 이렇게 돌려서 선택하게 돼 있고요. 이 차는 뭐 기본적으로 그냥 가지고 있는 사륜구동 모드들하고 비슷한 형태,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 버튼들 사실 쉐보레에서 많이 보던 거하고 비슷한 형태인데 좀 더 버튼들의 재질이나 촉감 이런 거를 고급스럽게 만드는 것이 좀 차이가 있겠고요. 정면에는 여기 비상등 스위치를 여기다 얹어놨는데 사실 비상은 누구나 누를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여기보다는 이쪽 어디에 위치하는 게 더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 오른쪽 공간 여기 굉장히 넓죠. 폭이 이 미터나 되는 차이기 때문에 요 공간을 굉장히 넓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을 요 위에다 얹어놨어요. 요렇게 얹어놓는 건 되게 흔치 않은 일인데 여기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를테면 제 전화기를 여기다 얹어놓으면은 일단 무선 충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요 안에다가 뭔가 물건을 넣어놨으면은 요걸 이렇게 들어서 열어야 되거든요. 그럼 전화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요런 구조는 좀 어색한 것 같긴 한데 요렇게 만들었는지 어, 잘 모르겠어요. 왜 그랬을까? 뭐 연 김에 요거 딱 열면은 여기에 굉장히 큰 아이스박스가 있습니다. 요 <laughs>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요. 여기 어, 음료수가 막 요런 것들이 지금 이게 몇 개야? 여섯 개가 들어갔는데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가까이 들어갈 것 같아요. 컵홀더에도 밑에 이렇게 고무 사이에 여기 있는 걸로 봐서는 이런 버튼이 있어서 버튼을 누르면은 냉장고 기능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저희가 알고 있던 쉐보레 차들하고 상당히 비슷한 디자인이 돼 있고요. 여기 내비게이션이 나오는데 한국에서는 한국의 내비게이션 맵을 사용하고 있고요. 좀 특징적인 거라면은 여기에 버-, 모드 중에 주행 모드를 선택하는 버튼이 좀 있고, 이거는 눈길이나 이런 데서 좀 더 주행하기 좋게 어, 만들어주는 모드고요. 그 밑에 있는 버튼이 여기 특이한데 페달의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가속 페달하고 브레이크 페달의 높낮이를 조절을 해서 키가 작은 사람이 여기에 타거나 혹은 힐을 신은 여성이 앉더라도 페달의 높이를 조절을 해서 아주 편한 자세에서 운전할 수 있게 페달의 각도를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좀 신기한 거는 한 가지 있다면은 여기 탁 누르면 여기 열리죠? 여기에 시크릿 공간이 있어요. 아무도 모르는 공간. 여기 뭐 비상금을 숨겨놔야 되나? 뭐 어쨌건 이런 공간이 조금 있고, 다른 쉐보레에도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 차들은 딱 눌러서 그냥 스프링으로 열리는 구조인데 이거는 터치만 하면 이렇게 열리고 닫히게 고급스럽게 만들었다는 거죠. 신경 써서 돈 들여서 많이 만들어 놓은 것 중에 하나가 글러브 박스 버튼을 누르면 여기 뿅 열려요. 버튼을 왜 여기 있을까 하는데 이렇게 누르면 열립니다. 요게 뭐 팔이 짧으면은 여기까지 안 닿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여기 있는 버튼을 이렇게 당기는 것보다는 여기 탁 눌러서 여는 게 편하긴 하겠죠. 모든 좌석에 이 차는 안마 기능이 있어요. 시트에 조절하는 부분 옆에를 보면은 안마 버튼이 있어서 안마 기능을 해주는데, 역시나 자동차에서 안마 해준다는 게 그렇게 뭐 있으면 좋은 거고 굉장히 강력한 안마의 성능을 어, 기대하기는 약간 어려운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썬루프는 의외로 좁은 편이고요. 이게 어, 제 또 줄자를 또 한번 꺼내서 요 유리창의 길이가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엄청난 개방감이 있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이 앞좌석 둘에 머리가 시원한 정도, 뒷좌석에 앉았을 때 조금 앞에가 위에가 좀 시원한 정도 이렇게 보이는 구조고요. 대신에 그 뒤에는 스크린이 달려 있어요. 이거는 좀 이 열에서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뒷좌석에 탔는데 좀 어둡죠. 여기가 말하자면 다 검정색 이렇게 딱 쳐 있고, 그리고 루프가 시원하게 열리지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어두운 편이에요. 그리고 시승차인데도 여기에 보면은 이게 컬러 유리, 네, 이렇게 진하게 들어 있습니다. 어, 청와대에서 경호처에서 사용하는 그런 차량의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이 어두운 뒷좌석 딱 앉아보니까 일단은 달라진 거는 기존 모델에는 모니터가 하나만 있었어요. 지금은 이 머리 뒤에 모니터가 더 들어갔죠. 이 모니터 그렇게 크진 않고 약간 한 뼘 좀 넘는 크기 정도이고, 여기에 독립적으로 제어를 한다고 하는데 요거가 양쪽에 들어갔는데 사실 미국에선 요런 튜닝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런 것들을 집어넣으면서 트림을 좀 올렸어요. 여기 이렇게 넓게 있어서 사람이 돌아앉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 정도로 굉장히 넓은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이 안락하고 편안하고 이런 거는 있지만 어, 글쎄요, 좀 투박하게 만들었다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어요. 일억 삼천만 원짜리 차에 이 정도 이 열이면은 어, 이 사실 뭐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좀 더 럭셔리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 느낌이 있어요.
자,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시승을 시작했습니다. 육 점 이 리터 엔진이고요. 굉장히 강력한 출력이죠. 이렇게 큰 자연흡기 엔진 팔 기통 이런 거 정말 오랜만에 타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파는 차 중에 이런 게 또 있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마 곰곰이 생각해도 잘 나오지 않아요. 이게 어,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차 중에는 거의 없는 것 같고, 어, 병행 수입을 한다거나 혹은 슈퍼카라고 부르는 아주 적은 수량만 팔리는 그런 차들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오랜만에 재밌는 시승이 될 것 같아요. 어, 이 차에는 십 단 자동 변속기하고 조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큰 차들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뭐 승합차 아니면 뭐 트럭 같은 사이즈나 이 정도 되니까 쉽게 보기 힘든데, 어, 이 차를 아주 가볍게 부드럽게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밟는 느낌 보면은 밟는 순간 한 이천 알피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변속이 계속 이루어지는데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칼럼식 변속기를 통해서 D 드라이브 모드에다 놓고 달리고 있고요. 도로가 촉촉하게 미끄러운 상태예요. 이 점 육 톤이나 되는 차를 제가 지금 운전하고 있기 때문에 좀 미끄러운 길에서는 조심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아까 제가 이쪽까지 오면서 이미 한 사오십 킬로미터 구간을 운전을 해보았는데 그 느낌상으로는 최근 국산차들이 대부분 단단해지는 추세에 있어요. 특히 뭐 현대기아차 같은 것들은 굉장히 단단해졌고, 독일차들은 예전부터 단단했는데 조금 더 말랑해지는 성향을 보이고 있는데 이 차는 그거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어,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고 이게 막 출렁거린다거나 하는 느낌은 아니고, 어, 오히려 저는 이런 걸 편하게 더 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부드러운 느낌의 주행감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이 소리가 되게 재밌어요. 이렇게 살짝만 밟아도 이런 소리가 나는데, 하하, 이 참. 네, 되게 재밌는 차예요. 어, 그리고 여기에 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첨단 안전장치 같은 것들 이미 다 들어있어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이렇게 차선에 가까이 가면은 밀어 넣어주는 그 기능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캐딜락의 특징 같은 거는 후진할 때나 이런 때 경고를 알려주는데 이 시트에서 진동을 알려줘요. 뭔가 운전자의 스킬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것들이 <laughs> 아닐까 싶은데 경고음을 삑삑 울리면은 모든 승객이 다 불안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약간의 진동만으로도 알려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기도 하네요. 아, 그리고 지금 국도, 지금 유명산 입구 삼거리 근처에 국도를 달리고 있는데 지금 언덕을 올라가는데 엔진 회전수가 천이백, 삼백이에요. 이건 정말 팔기통차에서나 볼 수 있는, 대형 팔기통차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재미예요. 그렇게 보기 흔한 일은 아니죠. 어, 이런 차를 타면서 사실 뭐 연비 걱정하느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연비도 사실 육 리터 넘는 차라고 해서, 어, 이 리터 차의 세 배 이런 것들은 아니거든요. 이 리터 차도 국산 승용차 기준으로는 한, 어, 시내에서 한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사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차는 배기량이 세 배 이상 큰 육 리터, 육 점 이 리터인데, 어, 이 차의 연비가 그거보다 한, 어, 십 몇 프로, 한 이십 퍼센트, 많아야 이십 퍼센트 정도 적다는 거를 생각하면은 뭐 시내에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적을 수도 있겠네요. 아주 나쁘게 운전하면. 근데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라는 걸 생각하면은 이렇게 큰 차도 편하고 즐겁게 이렇게 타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가속 페달 밟을 때마다 우릉우릉 하네요. 예. 오우씨. 네, 지금 저는 유명산을 따라서 지금 쭉 올라왔는데 거의 정상에 가까이 올라올 동안 엔진 회전수가 이천 알피엠을 넘지 않았어요. 지금도 천오백에서 계속 가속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저희가 지금 성인 남성 세 명이 타고 있고 뭐 짐을 많이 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무거운 이 점 육 톤의 차를 타고서 지금 산을 올라가는데 이렇게 낮은 회전수에서 재밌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는데 좀 이따가 이 유명산을 내려가면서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이 차의, 어, 브레이크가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감각은 아니에요. 확실히 그 세단 승용차 같은 차하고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고요. 어, 제가 일찍이 말씀드렸듯이 이 차는 트럭 베이스, 어, 픽업트럭 같은 큰 차를, 어, 생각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는 어, 브레이크에서 그런 한계점 같은 것들은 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를 좀 더 강화를 하면은 좀 더 좋아지겠지만, 어, 지금 기본적인 상태에서는 좀 더 여유 있게 브레이크 밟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레인지로버 탈 때하고 이 차 탈 때하고 또 다른 것들이 있는데, 어, 이를테면은 이 차에는 요 앞에는 쉐보레의 느낌이 좀 있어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머지 부분에 이 캐딜락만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뭐 이 룸미러 같은 경우도 이게 후방 카메라를 디지털로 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굉장히 또렷하게 보여주는 점이 좋긴 한데 처음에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죠. 어, 그리고 이런 뭐 칼럼식의 저 변속기 레버라든가 그런 것들은 되게 독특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시트를 이렇게 완벽하게 딱 분리를 한 suv 이런 것들이 미국 시장에는 정말 인기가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 굉장히 독특한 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는 유럽 시장을 뭐 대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미국 시장에서 만든, 미국 시장에 맞는 차, 어, 이런 에스컬레이드하고는 확실히 다른 점이 있으니까 한번 비교를 해보고 예를 들어서 구입하신다면은 한번 뭐 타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네요.
지금 유명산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요. 브레이크를 간간히 밟으면서 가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좀 밀리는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좀 일찍 일찍 밟아야 되는 느낌은 있고요. 어, 어떤 패닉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해본 건 아니니까 모르겠는데 뭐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적당히 잘 맞아 들어가겠죠. 근데 운전하는 방식부터 이 차는 어, 일반적인 세단이나 이런 차하고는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가속하고 좀 더 길게 브레이킹을 하면은 어, 이 차에 적응하는 그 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시승은 꼭 해봐야 될 차종인 것 같고, 요즘 차 이런 에스유브이들이 사실 세단하고 별 차이 없는 그런 승차감을 목표로 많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차는 워낙에 뚜렷하게 크고 넓고, 어, 여유 있게 엔진도 아주 크게 달릴 수 있는 차로 만든 만큼 그런 차를 어떻게 운전해야 되는지는 이제 시승을 하면서 한번 체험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유명산 완전히 내려왔고요. 이제 평평한 땅으로 왔습니다. 산을 넘어본 소감은 올라갈 때는 너무 쉽게 그냥 escalading 하는 느낌, 등산하는 느낌으로 그냥 슉 올라가 버렸고요. 내려올 때는, 어, 다소 약간 승용차와는 다른 느낌의 브레이킹을 해야 되는 거를 좀 느낄 수 있었어요. 지금 이런 평지에서 그냥 굴러가는 정도에는 엔진 회전수가 천 알피엠 초반대, 천이백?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인상적인 수치죠. 어, 십 단 자동 변속기의 세팅이 이렇게 돼 있는 거네요. 일반적인 주행을 시작하니까 시야는 뭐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이- 일단 차 높이가 굉장히 높아서, 어, 지금 저 마주오는 차가 렉스턴인데 저 차보다 높고, 모하비인데 저보다 높아요. 그래서 어지간한, 어, 일반적인 차들에서는 이 차의 높, 눈높이를 맞출 수 있는 차가 없는 것 같고요. 어, 버스나 트럭 같은 차들하고 눈높이가 좀 맞을 것 같아요. 어, 눈 그렇게 크고 높고 지금 보닛이 앞으로 쭉 뻗었는데도 그다지 앉았을 때 이 차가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들지는 않아요. 어, 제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는데 뭐 그 정도의 느낌이고요. 얼마 전에 그 사천구백 밀리미터 좀 더 넘는 팰리세이드 시승을 했었는데 그때하고 뭐 전방 시야는 더 높은 거 말고는 그렇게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 어, 정면 시야는 그 정도로 좋은데 사실 요 사십오 도의 A필러 부분은 약간 요 gm 계열의 차들이 요 A필러가 되게 두꺼운 편이긴 한데 꽤 두꺼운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리고 그 밑에까지도 이 삼각형의 공간이 세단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많이 뚫어주는 편인데 이 차는 그렇게 뚫려 있진 않고요. 사이드 미러를 오각형 같은 형태로 만들어서 약간 틈을 여기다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쳐다볼 때에도 그 사이로 좀 뭔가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어, 사이드 미러의 위아래가 굉장히 폭이 넓어서 뭐 시야는 확보는 되게 좋고요. 이 차의 덩치에 비해서 좀 작은가?
글쎄요, 그렇게 작진 않아요. 이거 굉장히, 어, 후진할 때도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접혀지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시야도 되게 좋은 편이고요. 어, 근데 에이필러가 두꺼운데도 그렇게 가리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요즘, 어, 독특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쉽게 접하지 못했던 이 미국의 럭셔리 자동차에 대해서 좀 새롭게 알게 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었고, 어, 이런 커다란 대형 SUV가 요즘에 이제 인기가 올라가다 보니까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도 좀 판매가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작년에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한 뭐 이백 대 좀 안 팔린 걸로 알고 있고요. 백 몇십 대 정도 이렇게 됐고요. 어, 올해는 좀 더 판매량을 늘려가실 계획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열심히 팔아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한 뭐 연간 한 이백 대 정도, 그렇게 많은 수치는 아닌데 뭐 그 정도를 목표로 잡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이 플래티넘 모델은 사실상 한정판처럼 이제 옵션을 넣어서 가져와서 판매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보다는 사실 좀 더 금액이 더 낮을 수도 있어요. 디스커버리보다는 좀 더 높고요. 그 한 일억 삼천 정도 되니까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금액대에서 이제 경쟁 모델 고려하셨다면은 제 생각에는 요 가솔린 엔진 굉장히 매력적이고, 어, 공간 활용이나 이 차의 뭐 크기나 이런 것들이 편하고 안전하고 이런 느낌이 드니까 한번 비교해 보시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플래티넘 트림을 시승을 했고요. 한번 진짜로 한번 시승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추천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